네, 안녕하세요. 로봇 수리 문의 주신 분 맞죠? 제가 스캔을 해보니까 내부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아마 안쪽에 있는 부품들이 조금 오래돼서 그런 것 같아요. 아마 겉부분에 있는 피부를 떼어내고 안쪽을 들여다봐야 자세히 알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스캔 결과를 봤을 때 하드웨어에는 큰 문제가 없어요. 일단 성함이랑 연락처 남겨주셨으니까 제가 문제 생기면 그쪽으로 연락드릴게요. 네. 네, 1시간 뒤에 오시면 됩니다.
기름칠을 좀 해야 될 것 같네.
자, 보자. 됐다. 네, 고객님. 안쪽에 오래된 부품들 다 정리했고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. 편하신 시일 내에 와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자세한 사항은 도착하시면 대면으로 설명드릴게요.